누도.
어? 어머, 54.1kg. 14.8.
예.
<laughs> 그럼 오늘 이거 먹을 거야?
어. 엄마 또, 우카키 더 줄까?
고마워.
어? 많이 먹어.
많이 먹어?
엄마랑 누구랑 누나 했었지?
어, 맞아. 우리 그때 이마트 가서 탔었지. 어, 저기 엘리베이터 있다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어?
너 국수 왜 안 줘?
어, 국수 지금 만들고 있어.
이거 찡 울리면 그때 국수 받으러 가면 돼.
두 개?
어, 두 개.
두 개?
은우가 울리면 알려줘.
어, 젓가락 더 가져올까? 안 가서.
너 국수 없어, 너 국수.
그니까, 포크가 없네, 여기가.
맛있다.
괜찮지?
맛있어. 국수 맛있다.
뭔 맛이야? 어, 응?
이거 있어도 안 먹어요.
어떤 거? 이거?
응, 응.
파?
이거 아니요.
됐다. 엄마 먹어줘.
다른 거도 다른 거.
아니야, 이거 먹을 수 있어, 은우야. 봐봐. 이거 봐. 김간유. <laughs> 귀여워.
콜라.
응, 이거 먹어.
그냥 천천히 먹어. 많아.
아빠 입에 넣어줘. 아, 아이고, 밥 튀겨. 여기 많잖아.
맛있다.
<laughs> 형아랑 아빠 찾아보자. 어? <laughs> 기훈아 찾았다. 어? <laughs> 찾았다. 인 것 같다, 딤섬. 딤타오 맞네. 사진 찍어줘. 우와.
될라나? 어, 안 됐다.
<laughs>
이거 안 됐다.
어떡해.
어이구.
엄마도 한 입 줘봐.
하얀색?
어, 하얀색. 맛있다. 아빠 언제 올까? 건우 너무 귀여워. 그치?
돈이요.
<laughs> 우리 잉크하고 있어서? 자, 가보자. 문 열어줘. 어. 가보자. 오! 뭐가 있을까? 엄마. 오! 저
어디 갔어? 못 봤나 봐.
<laughs> 여기 안에 또 있어.
던졌어, 그냥? 야, 안 던졌어?
하나 있다. 에, 뭐야?
어, 던져줘야지.
던져줘야지. 얘네 줘야지.
어, 던져줬는데?
응? 여기, 여기 또 있어. 귀엽지? 우리 또 밥 주러 갔다 와보자. 여보, 여기 계속 있을 거지?
나, 뭐야, 밥 먹이고 전화.
어. 밥 먹는 거 봐봐. 귀엽지? <laughs> 넌 누구니? 안녕?
엄마, 누구니?
넌 누구니?
아빠랑 건우 찾아보자. 어, 아빠랑 건우 여기 있다. 일로 와봐. 안녕. 아빠 전화 중이네. 건우 자, 건우 자.
버거. 얘도 다 보는 거 아니야?
귀여워. 어, 얘네 좀만 해도 귀엽다.
얘 조금, 얘는 조그만해.
아, 애기들인가? 아니면 원래.
싸워, 싸워. 오, 얘가 막 밀쳐내.
어머, 어떡해.
엄마.
새 만져봐. 얘는 왜 안 가? 얘는 줄 알아? 얘는 안 가. 너를 선택했다. 가자. 뭐 있는 거 맞아?
통통 치면 안 돼? 아.
우리 오늘 만나볼 친구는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슈가 글라이더라는 친구고요. 우리 주렁 인사 아시나요? 이렇게 V 만들어가지고 귀엽게.
하면 안 되는 행동이구나 라는 거.
맛있어, 은우? 노래 잘하는데. 어, 김건우 노래 잘하는데. 웃기지? 입 벌리고 자고 과자를 먹다가 잠들었나 봐. 하지만 <laughs> 건우는 아직 안 자. 김건우. 아빠 살살해줘.
잡으러 가야지 아주. 어. 일로 와.
예. 이거 뭐예요? 이거?
야, 이거 뭐지? 이거 콩이 밥인데?
어?
이거 콩이 밥인데 왜 있지?
그거 물에 빨려 들어갔나 보다. 그때도 하나 발견했어.
있는 건데.
아, 왜? 왜? 아, 왜? 왜 닫아, 그냥.
그럼 계란, 그러니까 계란에만 하는 거지 그러면?
뭐야 오늘? 아 뭔데?
아니 더 먹어야 돼. 아직 더 남았네.
자, 안 말았어.
아니 더 남았어. 더 줘.
아니야. 아니야. 안 나와. 안 나와.
봐봐.
안 나와 나.
더 있잖아 여기 조금. 봐봐, 조금 남았잖아. 조금 있었지?
이거
응, 이거 줘.
다 먹었다.
더 먹었어?
짜자.
봐봐.
두두대 뚜뚜뚜 뚜 부 부. 하나, 둘, 셋, 하나. 넷, 두, 셋.
오늘 무슨 책 읽을 거야? 그렇게 하는 게 때밀이야.
때문이 아니야.
동수야 때밀자. 아빠가 때수건 두 개를 내밀어요. 이건 아빠 거, 요거는 동수 거.
이걸 커?
이건 아빠 거.
뭐야?
응.
오늘 행복했어?
응.
뭐가 제일 재밌었어?
아까
까까 먹은 게 제일 재밌었어?
많이 먹어.
까까 많이 먹은 게 재밌었어?
야, 그럴 줄 알았으면 동물원 안 갔지.
엄마, 엄마.
네. 응.
붐붐붐. 안녕.
안녕. 잘 자. 한우네.
붐붐붐.
소주 있어? 소주 없지?
못 봤어.
맥주 한 케이스 없네?
바이바이. 갑자기 소리가 왜 울렸지?
이제 얼마 안 남았다 이거 하니까. 근데 이게 많이 써는 게 중요하지 않대잖아, 얘는.
어.
아빠.
어? 아빠 출근했지. <laughs> 아빠? 아빠 출근했잖아. 잘한다. 너 진짜 잘한다.
건우가 다른 거 눌러.
건우 몰라서 그래.
이건 건우가 이거 좋아해.
건우가 그거 좋아해?
응.
음.
이거는 안 좋아해. 이거 좋아해.
그러게 건우 좋아하네?
이거 좋아해지?
어, 좋아하네, 건우.
응. 건우 좋아해?
어, 건우 좋아한다.
응. 눈이 이거.
어.
눈이 이거 좋아해.
오호. 엄마 말 잘 들은 김은호 어디 갔나? Merry Christmas. 이거 선물 받을 사람! 이거 선물 받아볼 사람! 오, 너무.
<laughs> 우리 형님, 형님.
이거 선물 받아볼 사람! 잠깐 저쪽으로 갈게요. 그 대신 저쪽으로 갈게요. 안녕.
엄마 머리 감고 너무 아프지. 딸기 다 먹었어?
응. 가방 많다.
다 먹었어? <laughs> 엄마 뒷머리 왜 그래? 자다 일어나가지고. 어, 너 모자 좀 쓸까? 어, 뭐야? 누구지? 어? 뭐야, 누구야? 아, 누구야? <laughs> 어머. 누구야? 문 열어줘 볼까? 누구세요? 산타 할아버지래. 가보자. 문 열어주자. 가보자. 은우가 문 열어줘봐.
아니야.
엄마가 문 열어줘봐.
어?
메리 크리스마스. 김은우 어린이.
어?
엄마 말 잘 듣고 있었어요?
네 해야지.
이 말이에요. 산타 아버지가 은우 말 잘 듣는다 해서 선물 사왔어요.
이거 뭐야?
어허허허. 이게 뭔 줄 알아요?
자전거.
어떻게 알았어요? 자전거인 줄 어떻게 알았어요? 가봅시다, 김은우 어린이. 엄마 말 잘 듣나? 산타 아버지가 한번 봅시다.
오늘 엄마 말 잘 들었어? 어? 산타 할아버지 오늘 엄마 말 잘 안 들었는데.
엄마가 산타 아버지한테 전화했는데 어제 밤에 울었다 하던데요. 은우 어린이 울었어요, 어제?
아니야.
안 울었어요?
응.
말 잘 들었어요?
응.
정말요?
응.
그럼 이 자전거 은우 어린이 줘도 돼요?
응.
알았어요. 우와, 웃으세요. 아이, 말 잘 듣네요. 은우 어린이 내년에도 또 산타 아버지가 선물 줄게요. 네. 안녕.
아니야.
메리 크리스마스.
이거 해봐? 거울 봐. 일로 와봐. 엄마가 거울 봐봐. 똑같은 엄마랑.